그 정도.
야, 어린애도 이거보다 빨리 걷어.
아니야, 이게 딱 좋아요.
이러면 어려워.
아, 걸음이 좀 더 부드럽잖아, 걷는 게.
난 천천히. 근데 어렵다니까. 빨리 걸어야. 이러면 저기 발은 이쁘게 나오겠지.
예. 그러니까 훨씬 더 이쁘거든요, 보행하는 게.
내가 빨리 걸어볼게.
예.
이 정도는 뒤야.
와.
그렇지, 걷는 거. 그래야 놈들하고 보폭을 맞추지, 어느 정도.
보폭 좀 줄이셔서. 보폭이 너무.
이게 토탈니 가지고 이게 괜찮아. 꼭 유압식 아니어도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. 예. 뭐 난 딴 건 안 써봐서 그런가 이게 잘 나오네 저기요. 가격 대비해서 잘 나온 거라니까.
예.
아, 이 정도 올라가면 됐지 뭐 얼마나 더 올라간대요? 자세는 안 나오겠지. 이거 한 짝 집어도 되고 양짝 집어도 되고 안 집어도 되고.